자, 우리 밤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왔죠. 그래서 비가 많이 와서 제가 어젯밤에 막 번개도 하도 어, 크게 치고 막 천둥 소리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또 밤새도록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 하나님 앞에 또 물난리로 인하여서 고통당하지 않도록 그래 밤에 계속 기도하면서 그렇게 거의 뜬 눈으로 어, 그렇게 밤을 보냈는데, 자, 우리가 뭐 지금 비 피해가 없는 사람들이라고 어, 그렇게 아이고 다행이다 이런 생각만 할 게 아니고, 지금 뉴스 보니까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뉴스 이렇게 확인했을 때 네 명인가 그렇게 돌아가셨더라고요. 또 그런 것을 보면서 우리 하루아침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집에 깨끗한 집에 하루아침에 막 흙탕물이 들이닥쳐가지고 가전제품도 다 못 쓰게 되고 뭐 옷이라고 애지중지하던 옷이고 이불이고 뭐 침대고 가구고 하루아침에 다 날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황, 황당하고 또 일 년 내내 농사 열심히 떼앞 밑에 아래서 농사 지어가지고 작물들 갖고 놨는데 다 떠내려가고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건 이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그 가족들 이런 분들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큰 비 피해 없다고 그냥 뭐 맨날 티비나 보고 뭐 휘닥거리면서 그렇게 지낼 것이 아니고, 이럴 때 힘들고 어려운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좀 더 많이 기도해주고, 또 이, 어, 일기예보 보니까 비가 앞으로도 뭐 계속 거의 뭐 맑은 날 없이 계속 비가 온다고 돼 있던데, 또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가지고 아, 좀 이런 비 피해가 더 이상 나지 않도록 좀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우리가 이런, 어, 앞으로 이제 해, 해가 거듭할수록 이제 우리나라가 점점 이런 장마 가운데도 비가 점점 더 많아질 거라고, 지구온난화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할 거라고 하는데, 자, 이런 지구온난화도 다 인간의 욕심 때문에 비롯된 거거든요. 지금 이 세상에 만들어지는 물품 중에 불필요한 물품, 우리 일상에 사실 필요 없는 물품인데 욕심 때문에 만들어지는 물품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이 다 자연을 파괴하고 황폐하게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이런 문제들, 홍수나 뭐 비가, 비 피해가 이렇게 있을 때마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또 용서를 구할 줄도 알고 그래야 될 줄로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하게 엎드려야 되고, 또 황망하게 저렇게 세상을 떠난 분들 보면서 우리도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비가 오는데 사람들 주차장에 아이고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물 찬다 그러면서 내려갔다가, 요번에는 뭐 그런 사건이 없었지만 전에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래가지고 그냥 차 빼러 갔다가 그냥 주차장에 물난리에 갇혀가지고 죽고 이런 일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건강하게 잘 산다고 내가 영원히 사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인간은 언제 어느 때든지 성경의 말씀대로 도적, 도적같이 우리 인간의 최후는 찾아오거든요. 그러니까 늘 깨어서 바른 말씀 가운데 서 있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 제가 매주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렸지만은 지금 이 시대에는 걸러야 될 말씀이 정말로 많아요. 제가 잘난 척한다고 이런 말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정말로 여러분, 정신, 여러분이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마, 마태복음이든 뭐 하여튼 사복음서 중에 하나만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만 정말 열심히 읽고 나서 기독교 방송 틀어보세요.
얼마나 예수님의 가르침과 다른 말씀들이 얼마나 많은지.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러는데 우리 한국교회 어떻게 가르칩니까? 잘 먹고 잘 살아야 복 받았다 그래 가르치거든요. 정말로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자, 오늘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서 십 절에는 스데반 집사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스데반 집사는 우리 앞에서도 나눴지만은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었어요. 자, 우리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은 그 육 장 삼 절 이하에 쭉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알다시피 <clears throat> 과부들 구제 문제로 인해 가지고 이 교회에 자꾸 말썽이 생기기 시작하죠. 그래서 사도들이 어떤 결단을 내립니까? 맨날 이거 이런 문제 때문에, 어, 구제 문제 때문에, 어, 차, 주님의 종들, 그러니까 사, 저기 뭐냐, 사도들이 제대로 복음도 전하지 못하고 기도할 시간도 빼앗겨가면서 우리가 이런 일에 자꾸 낭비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누구를 세웁니까? 집사 일곱 명의 집사를 세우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자, 오 절 한번 보세요. 사도행전 육 장 오 절에 보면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뭐 이렇게 쭉 나머지 여섯 명이 나오는데, 자, 스데반이 제일 먼저 언급된 것을 보면은 그때 당시 초대교회에서 사도들을 제외하고 집사로 뽑힐 만큼 그렇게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던 사람 중에는 스데반이 으뜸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요. 자, 팔 절에 보면 스데반 집사는 그냥 우리 지금 이 시대 집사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교회 뭐 교회만 대충 남은 집사 그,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이, 이 시대 집사는. <clears throat> 자, 이게 팔 절 한번 보세요. 자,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그냥 기사도 아니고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 집사들은 지금 이 시대 뭐 서리 집사 이런 수준이 아니고요. 사도들과 거의 필적할 만한 그 똑같은 권능을 나타내는, 여러분 그 성경 앞으로도 우리 사도행전 계속 나누겠지만 스데반 집사 말고도 빌립 집사도 어땠습니까? 막 능력을 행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힘입어 가지고 막 이곳저곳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막 하나님 옮겨주시고 막 그러는 일들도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런 것들을 보면 알 수 있듯이 <clears throat> 이렇게 초대교회 특히 스데반 집사는 일곱 집사 가운데서도 아주 뛰어난 어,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고, 여기 보니까 그냥 기사도 아니고 큰 기사를 행했다 그렇게 기록이 굳이 되어 있는 거 보면은 아마 사람들이 정말 놀랄 만한 그런 이적들도 이 스데반 집사를 통해서 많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렇게 큰 기사를 행하고 많은 기적들을 베풀고 이렇게 하면 항상 여러분 성경에 보면 공식과 같이 항상 하나님의 진리와 은혜와 막 영광이 드러나는 곳에는 항상 뭐가 있어요? 방해가 있고 도전이 있고 막 사단 마귀가 가만히 있질 않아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스데반 집사도 어떻게 합니까? 여기 보니까 육, 구 절, 구 절에서 보면은 <clears throat> 뭐 자유민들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런 사람들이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했다. 뭐 우리가 논쟁한다 하니까 점잖아 보이지, 보일지 모르지만 그런 게 아니고 막 따져 묻는 거예요. 어? 막 공격하듯이 날카롭게 막, 그러니까 막 정치인들 보면은 이미 답은 내놓고 지들끼리 맨날 싸우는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자, 그런 식으로 스데반 집사를 막 공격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공격을 해도 십 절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당하지 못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어떻게든 스데반의 그 여러 가지 뭐 기적을 베풀고 이러면서 사람들의 주목을 받으니까 어떻게든 거꾸로 때리고 싶어가지고 막 이것저것 말로 막 공격을 하는데 성령의 능력을 어떻게 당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많은 대적들의 공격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 성경 읽었을 때 <clears throat> 물론 어렸을 때도 읽긴 읽었지만은 그래도 본격적으로 정신 차리고 처음 성경 읽기 시작했을 때 예수님이 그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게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그 대답했던 거 보고 참 감탄을 했습니다. 아, 이건 진짜 하나님이 아니고는 이런 답을 할 수가 없겠구나. 그런 부분에 감탄을 한 적이 있는데, 자, 마찬가지로 지금 스데반이 누, 이 스데반 집사와 함께 하는 분이 누굽니까? 바로 그 주님이 함께 하는 거예요. 그 성령이 함께 하시니까 아무도 당하지 못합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도 이런 예언을 여러 번 언급하신 적이 있어요. 자, 먼저 마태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자, 여기 보니까 이 사람들이 너희를 넘겨줄 때라 그러니까 대적들이 막 너희를 잡아서 공격할 때 그때 아, 내가 앞으로 그런 사람들한테 잡혀가면 내가 무슨 말 해야 되지? 이런 거 미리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할 말을 주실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일 절에도 보면요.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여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자, 그럼 누가복음 한 군데만 더 볼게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도 보면요. <clears throat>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사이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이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미리 알려주셨어요. 너희들이 복음을 전하면은 그 못마땅하게 하는 인간들이 분명히 있고 너희들을 막 잡아서 곤란케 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미리 그 일 걱정하고 하, 내가 그때 잡혀가면 무슨 말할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미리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조건이 뭔가 하면요, 걱정하지 말라는 거에 대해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준비를 하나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고 너희들을 곤란하게, 곤란하게 하려고 하는 그 사람들 앞에 잡혀갔을 때 그런 걸 고민하지 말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말씀을 왜 드리는가 하면요, 이 부분에 제가 예전에 좀 시간이 좀 많이 지나긴 했는데 예전에 이 본문을 전혀 이상하게 해석해가지고 아주 희한하게 푸는 사역자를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어가지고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 그런, 그런 사역자들 뭐 저하고 같이 그 설교 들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그런 사람이 또 뭐 그때 당시 좀 유명해가지고 여기저기 집회했는데 이름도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다녔을 수도 있기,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잘못할까 봐 하나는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때 그분이 이 본문을 가지고 어떻게 해석하는가 하면요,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기는 설교 준비를 안 한대요. 설교 준비 안 하는 목회자들은 기도도 안 하고 성령 충만하지 않아서 그렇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는 어떤 뭐 집회라든지 이런 거 초청받아도 가서 딱 기도하면 하나님 할 말을 다 준다고 그러면서 <laughs> 막 그렇게 하면서 말씀 준비하지 않고 가서 막 청산유수같이 내, 내쏟는 것이 그게 진짜 능력의 사람이고, 설교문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막 그렇게 가는 사람들은 좀 다 하급, 제대로 성령도 받지 못하고 능력도 없는 <laughs> 그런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몰아가면서 은근히 자기를 굉장히 드러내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내가 그분의 그 설교를 쭉 들어봤는데요, 분명히 자기 앞 기도하면 하나님이 할 말을 주신다고 그랬는데 성경 본문 읽고 성경 본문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그냥 자기 자랑하고 다른 사람 비판하고 설교 준비하는 목회자들 조금 뭐 핫발이 막 <laughs> 좀 막 좀 약간 질 낮은 수준 낮은 막 그런 사람들인 것처럼 은근히 그렇게 몰아가고 자기를 자꾸 드러내고 말도 중간중간 자기도 말하다가 사실 원고 준비 안 되면요, 사람이 그렇게 똑똑 몇 시간씩 계속 일관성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잘 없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자기도 맥이 끊기면요, 자기도 약간 당황하는 게 보여요. 그러면 괜히 딴 얘기 꺼내고 막, 아, 이 교회 건물이 좋습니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상하게 풀어가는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있는데, 그런데 또 성도들은요, 참 분별력이 없는 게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면은 자기 교회 담임 목사님이나 부목사들이 설교 원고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하는 거 보고 무시하기 시작해요, 사역자들을. 하, 우리 담임 목사님은 맨날 뭐 원고 저렇게 많이 써가지고 와가지고 맨날 설교 읽기만 하고 본문 뭐 설교문만 읽고 막 아유 저 뭐냐, 저번에 왔던 그 강사 목사님 봐라, 뭐 재밌는 얘기도 하고 뭐 사람 사는 얘기도 하고 얼마나 설교가 생동감 넘치고, 아유 그 목사님 어렸을 때 얼마나 어렵게 살았더나 막 그런데 은혜 받았다 그러면서도 <laughs> 정말로 말씀 열심히 준비한 사람들에 대해서 우습게 여기는 그런 일들을 제가 겪으면서 그때도 느낀 거지만요, 사람들이라는 게 참 똑똑한 것 같아도요, 참 분별력이 없어요. 제가 세상에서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가 보니까 정말 찢어지게 가난하고 못 배운 사람들도 많이 만나보고요. 정말 우리나라에서 엘리트라 그러는 사람, 의사 뭐, 뭐 이렇게 변호사 뭐 잘 나가는 사람들도 다 심방하고 대화도 나눠봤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만큼 안 똑똑해요. 의사라고요? 안 똑똑하다니까요. 의사들 중에도 전광훈 같은 사람 지지하고 극우주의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고요.
똑같은 뭐 의사나 뭐 변호사나 뭐 이런 사람들 중에도 또 너무 진보주의에 빠져가지고 막 동성애 막 그런 거 지지하면서 동성애 반대하는 목회자들 막 고리타분하고 지금 시대에 뒤떨어지는 목회자 막 비판하고요. 사람들이 똑똑한 것 같죠? 안 똑똑해요. 그저 막 말 잘하는 사람이 입만 대하면은 획획 넘어가요. 그러니까 약장수들이 먹고 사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정말 말씀 가운데 깨있지 않으면요, 사람의 이런 새치혀에 쉽게 휘둘립니다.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깨있어야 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요, 오늘 주님께서 제가 방금 읽어드렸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너희들이 끌려갈 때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그건 미리 걱정하지 마라. 그거에 대해서 말씀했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뭘 배우고 뭐에 대해서 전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준비하지 말라는 절대로 아닙니다. 자, 성경 한 구절을 제가 더 찾아 읽어드릴게요. 자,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이번 좀 빨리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아까 사람들 앞에 잡혀가가지고 막 우리를 공격할 때 그때 일일이 대답할 건 미리 준비할 필요가 없대. 그리고 우리가 그 사람들이 무슨 질문할지 우리가 하나님도 아닌데 어떻게 다 알겠어요. 그때 어떤 질문을 받든 내가 탁 지혜를 줄 테니까 너희들은 걱정하지 말아요. 제가 예전에도 그런 일을 한번 겪은 적이 있는데, 막 하여튼 이 복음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누가 비판하는 사람이 막 무슨 비판, 그, 그게 한 벌써 한 이십 년 전의 일이라고 하죠. 무슨 내용이었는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사람이 막 열변을 토하면서 성경이 틀렸는 식으로 막 말을 하는데 그때 내가 뭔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말 한마디로 그냥 모든 이야기가 끝났어요. 만약에 그 당신 말이 맞다 그러면 예수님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실 필요가 없지요. 그 말하고 그냥 모든 문제가 종결이 <laughs> 됐던 그런 기억인데 하여튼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요. 뭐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논쟁을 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하여튼 그때 저도 그냥 너무 쉽게, 평소 같으면 막 그런 사람 공개하면 조금 당황했을 텐데 그때는 막 지금처럼 성경을 많이 할 때도 아니고 막 당황했을 텐데 하나님이 딱 지어주시니까 한 방에 끝나버리더라고요. 그럼 그 사람이 입이 떡 막혀가지고 얼굴 빨갛고 더 이상 말을 못하게 그, 그, 그거 한마디로 그냥 다 끝났던 그게 아직도 뚜렷이 기억이 남는 그런 기억이 있는데, 자, 하여튼 주님께서는 그런 경우에는 너희들이 미리 준비할 필요 없다 그랬지만은 복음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래요? 너희들이 철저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된대요. 그리고 특히 어떻게까지 하라고 하는가 하면요, 복음에 대해서 묻는 자들이 대답할 때는 항상 준비되어 있고 온유하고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된대요. 내가 막 내 막 논리로 그 사람을 설득시키려고 해서도 안 되고 하나님의 복음을 막 말씀 앞에 굴복시키기 위해서 내 꾀를 막 그 집어넣고 이래서도 안 돼요. 두려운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바르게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준비는 항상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교회에서도요, 교회 오래 다니신 분들 같지만은 복음이 뭡니까? 복음이 뭐예요? 아니면 손자 손녀가 와서 할아버지 할머니 복음이 뭐예요? 물으면 조리 있게 대답할 사람, 언제 어느 때 물어도 조리 있게 대답할 사람이 과연 교회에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의외로 없어요. 제가 시골에는 막 대도시는 성경 공부들이 활성화되어 있지만은 시골 교회 이런 데서는 성경 공부 처음 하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하고 막 그렇게 보면은 그 질문지 같은 것도 있어요. 이제 말씀 나누기 전에 뭐에 대해서 이제 서로 뭐 하는 그런 것도 커리큘럼에 다 나와 있는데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복음에 대해서 말해 봅시다. 이래가지고 말하면요, 전부 갑자기 다 교회, <laughs> 성도들 중에 막 다 교회는 십 년, 이십 년 다닌 분들인데 그만 꿀 먹은 벙어리가 돼가지고 말을 못해요. 아니 그런 일이 많다니까. 여러분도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지금 뭐 사랑하는 손자 손녀나 아니면은 막 어, 길 가던 중학생이나 뭐 중고등학생이나 초등학생 와가지고 아이고 누구 집사님 고나 교회 다니시죠? 복음이 뭐예요? 십자가가 뭐예요? 물으면, 아, 예수님 왜 죽으셨어요? 물으면 탁탁탁탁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니까요. 또 심방 다녀보면요, 막 우리 저기 요엘서나 이런 거 뭐 좀 찾기 힘든 성경 못 찾으면 이해를 하겠는데 이사야서도 못 찾아가지고 막 신약 성경 있는 데서 막 이사야를 찾고 그러다 결국 못 찾는 분, 근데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이 그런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건요, 우리가 정말 부끄러운 줄 알고 두려운 줄 알아야 돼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분명히 주님 베드로 사도가 뭐라고 가르칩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가 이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 복음이 무엇입니까? 당신 왜 그렇게 목숨 걸고 교회 다닙니까? 왜 남들 다 쉬는 주일날 왜 이렇게 날도 더운데 왜 그 교회 갑니까? 그렇게 물었을 때 확실히 대답할 수 있는 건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 항상. 그러니까 아까 그 이상한 목회자와 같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상한 쪽으로 해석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조금만 성경 읽어보면 그 해석이 잘못됐다는 거 누구나 알 수 있고, 이 베드로전서의 말씀만 읽어봐도 자기의 해석이 잘못됐다는 거 알고 알 수 있을 텐데, 의외로 많은 사역자들 중에도 제가 이런 말 한다고 또 자꾸 저, 저 잘났다고 하는 말 절대 아닙니다. 제발 이상하게 듣지 마시고, 제가 하도 성도들이 그런 사람들한테, 말만 잘하는 사람들한테 자꾸 설교설교 넘어가는 거 보고 마음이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여러분을 살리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닫기 위해서는요, 성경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이 성경에 정통한 자가 되어야 돼요. 이제는요, 우리나라에 만약에 저 러시아 땅 우크라이나처럼 갑자기 전쟁이 터져가지고 교회 건물도 산산조각 나고 우리가 예배도 잘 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내가 다른 사람 날 이끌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내 신앙도 못 지키고 그래서는 안 된다니까요.
내가 스스로 날 지켜야 돼요. 지금은 포도송이처럼 우리 포도송이 각자 알맹이 하나 속에 있는 씨앗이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은 어, 뭐 이렇게 포도나무 가지에 달려가지고 우리가 올막졸막 아름답고 귀엽게 모여가지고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언제 말세가 찾아올지, 언제 뭐 자연재해 천재지변이 나든지, 언제 이 세상에 지구 종말이고 기독교를 향한 뭐 우리 요한계시록 보면 아시겠지만 전 세계적인 핍박이 올 텐데, 그럴 때 내가 우리 목사님 없으면, 우리 전도사님 없으면 무슨 예배를 드려야 될지도 모르고 성경 어디 봐야 될지도 이래서는 안 된다니까요. 이제 우리가 그냥 포도 알맹이 그대로 톡톡 떨어지면요, 어디에 떨어지든지 거기서 싹을 틔울 수 있는 홀로서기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사역자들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의 그런 설교를 듣고는요, 정말로 자기들을 위해서 밤낮 불철주야 잠도 안 자가면서 기도해주는 목회자들 무시하고, 아, 우리 목사님은 설교를 못하니까 맨날 설교 원고 준비하고 <laughs> 그러면서 무시하고요. 정말 여러분 그렇게 말씀 전하는 자들이 여러분 당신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 같습니까? 안 하죠. 누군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기도해요? 근데 담임 목회자들은요, 성도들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이름 불러가면서 자기, 자기 기도보다 더 많이 기도해 줍니다. 그런데 그런 건 모르고 그렇게 무시하고요. 여러분 잘 아는 웨슬리라는 목사님, 존 웨슬리, 요한 웨슬리라고도 하는 웨슬리 목사님 이름 많이 들어봤죠? 정말 뭐 우리 역사에서 알아줄 만큼 위대한 목회자잖아요. 그 웨슬리 목사님은 설교 준비를 항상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주일 설교가 만약에 있으면요, 하루 이틀 전에 설교 준비를 딱 하고요, 그 원고를 가지고 자기 집에 있는 하인 중에 학벌 제일 뭐 글도 제대로 못 배우고 제일 무식한 하인 한 명을 불러요. 그런 설교문을 읽어줍니다. 자, 잘 들어봐라. 내가 읽어줄 테니까. 그러면서 하나하나 읽어줍니다. 그래가지고 네가 모르는 용어나 말이 조금이라도 어려우면 나한테 말을 해라. 그래가지고 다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그 하인이 하나라도 잘 못 알아듣고 말이 좀 길어져가지고 잘 못 알아들으면요, 설교 다시 다 고쳐요. 그 하인이 다 알아들을 때까지. 그러고는 그 원고 들고 가서 그렇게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까 그 사람 말대로라면 존 웨슬리 목사님이야말로 제일 막 목회자들 중에 제일 핫바리 목회자, 제일 성령 충만하지 못한 목회자여야 되잖아요. 근데 실제로 어땠다면 웨슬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은 목회자라고 말할 사람이 감히 이 지구상에 누가 있냐고요. 근데 사람들은 막상 앞에서 말하면요, 그렇게 웨슬리 목사님처럼 우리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요, 이 언변이 그렇게 화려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거의 코 박고 이렇게 원교를 읽다시피 했는데, 그런 정말 하나님이 진짜로 쓰시는 종이 왔을 때 사람 말빨에 휘둘리고 성경 말씀에 깨어있지 않고 준비되어 있지 않는 사람은요, 그런 사람들한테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근데 말씀 가운데 깨어있고 내가 내 맨날 말씀 가운데 젖어 살고 특히 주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정말로 마음에 날마다 사모하고 묵상하는 사람들은 단번에 분별합니다. 저 사람은 아무리 목회자지만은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구나. 아, 저 사람은 코 박고 원고만 읽고 있지만은 저 사람이 말하는 말씀이야말로 정말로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전하기 위해서 저분은 최선을 다하는 목사님이구나.
아멘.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말발 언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전하는가.
아멘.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스데반 집사가 성령 충만했을 때 그 누구도 성령으로 말함을 능히 당하지 못했다. 그렇게 나오는데, 자, 여기 뒤에서 이어지는 내용도 앞으로 보게 되겠지만은요. 그 뒤에 스데반이 성경 전체 역사를 쭉 사람들 앞에 읊으면서 쭉 그렇게 말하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것을 거기서 볼 때는 스데반이 준비되어 있지 않는 사람이 아니고 성경 전체를 그냥 돌돌돌돌 외우듯이 성경 전체를 완전히 쫙 깨고 있다는 것을 그 스데반 집사의 긴 설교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특히 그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 여러분 혹시라도 한번 한두 번 들어본 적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정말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나는 기도만 하면 한 해 할 말씀 다 주고, 그런 사역자들이 정말 조심해야 될 사람들이에요. 변질된 사람들의 두드러진 특징이 그런 거거든요. 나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준비 없어도 된다. 사회생활을 만약에 그렇게 해보십시오. 당장 회사에서 퇴출당합니다. 준비 없이 뭐하고. 여러분, 제가 사역을 하면서 교회에서 교역자실에 뭐 물품이 하나 필요해서 이, 삼만 원짜리 뭐 물건을 하나 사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일 먼저 목사님한테 보고해야 됩니다. 목사님, 교역자실에 무슨 무슨 물품이 없어가지고 좀 사서 채워놔야 되겠습니다. 그럼 목사님이 허락을 해요. 그리고 목사님은 허락만 하는 게 아니고, 그래, 김 목사 그거는 가서 어, 저 재정 담당 장로님한테 가서 물어보고 어, 그렇게 허락하시면은 돈 타가지고 그렇게 가서 물건 채워놓고 영수증 장로님한테 그 영수증만 하는 게 아니고 그것도 어디에 썼는지 적어내는 거 있거든요. 적어내서 딱 그렇게 해야지. 누가 내가 사고죠. 나 성령님이 사라 샀습니다. <laughs> 아니, 회사 생활 하는데 자기 부서에 뭐 업무 그런 것들을 추진해야 되는 것들을 그 윗사람들한테 설명하기 위해서 피티 발표 뭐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하는데 아무 준비도 없고 위임물도 없고 자료도 없고 뭐 파워포인트 이거 뭐 화면에 띄워주는 것도 없이 제 말만 들으시면 됩니다. 이러면요, 그 사람 어떻게 되겠어요? 당신은 우리 회사하고는 안 맞습니다. 일을 이딴 식으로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잘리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상하게도 교회에서는 그런 사이비 같은 사람들이 이상하게 더 존중받아요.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무시받는 경우가 참 많고, 저 그거 볼 때마다 참 제가 안타까운 것을 참 많이 느끼는데, 여러분 깨어 정신 차려야 돼요. 깨어 정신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스데반 집사처럼 막 성경 말씀을 줄줄이 좀 깨고 있어야 돼요. 말세 때 깨어가지고 편한 길로 가려고 자꾸 애쓰지 말고 남들도 다 이 정도 신앙생활 하는데 난 나도 괜찮겠지 이렇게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되고요. 힘들더라도 힘들고 어렵고 좁은 길을 가기 위해서 힘써야 됩니다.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너희들 남들 다 가는 넓은 길 편한 길로 가지 말고 사람들이 잘 찾지 않는 좁고 협착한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애를 써라.
아멘.
그 길 끝에는 생명의 문이 있지만 남들 다 가는 넓은 길에는 멸망의 길로 가게 될 것이다. 그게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오늘 스데반 집사 이 모습을 기억하시고 또 오늘 약간 좀 어, 주제와는 오늘 성경 본문과는 약간 어, 상관없는 내용을 얘기하긴 했지만 이 본문을 이상하게 해석하셔, 해석했던 그 옛날에 특정한 어떤 사람이 생각이 나서 행여라도 여러분들이 그런 말씀을 들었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혹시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분이 있을까 봐 오늘 이 부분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